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즉 겨자씨 비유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 가운데는 포기하고픈 유혹을 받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제자들은 이스라엘의 회복의 꿈을 가지고 자신들의 가진 모든 것 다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죠. 그러나 현실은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배척하기 시작했고 핍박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나아가 전도했지만 별로 믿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과연 바람직한 일인가 의심하며 회의에 빠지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겨자씨 비유의 말씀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처음에는 지극히 작은 겨자씨처럼 보잘것없이 보이지만 나중에는 자라서 큰 나무와 같이 돼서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겨자씨가 크게 자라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우리 믿는 사람들이 지금은 비록 작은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겨자씨같이 큰 나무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게, 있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될 거라는 말씀이죠. 자, 우리는 이 비유에서 중요한 세 가지 메시지를 듣는데, 첫째는 작은 것의 가치와 소중함입니다. 겨자씨는 아주 작은 씨앗입니다. 근데 자라면 새들이 깃들 정도로 커지는데 크게 자라는 것은 거의 삼 미터 정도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작은 것의 가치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위대한 일들은 항상 가장 작은 것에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겨자씨 한 알처럼 아주 작고 보잘것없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영향력이 있는 기독교로 성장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겨자씨의 특징은 가장 작은 것에서 시작해서 가장 큰 것으로 자라나는 데 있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 실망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 낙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것이 겨자씨 비유를 통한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겨자씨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즉 겨자씨가 아무리 작아도 그렇게 소중한 것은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구원의 복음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장이 이루어지고 마침내 많은 새들이 깃들어 보금자리를 펴게 되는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될 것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겨자씨 비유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단 한 번이라도 좋습니다. 와서 복음의 씨앗이 그 심령 가운데 심겨져, 심겨지게 해야 됩니다. 당장에는 싹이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십 년, 삼십 년 혹은 육십 년이 걸릴 수도 있겠죠. 그러나 반드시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될 겁니다. 왜? 그 안에, 겨자씨 안에 생명이 있으니까. 이것이 지난 이천 년 동안의 기독교 역사에서 이루어진 사건이고 하나님 나라에서 벌어졌고 지금도 벌어지고 있는 생명의 신비입니다. 그렇습니다. 작은 겨자씨는 자라서 이렇게 많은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어 안식처와 쉼을 얻게 됩니다. 비록 겨자씨는 매우 작지만 다 자란 겨자나무는 큰 나무들로 울창해지죠. 큰 가지들로 울창해져요. 자연히 그 겨자나무 아래에는 그늘이 생깁니다. 그러면 새들은 그 그늘에 들어와서 둥지를 틀고 더위도 피하고 독수리와 같은 맹금류의 공격도 피해서 숨고 쉼을 얻게 되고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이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과 모든 나라들이 그렇게 혜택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저는 진실로 바라기는 우리 주안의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주변의 새들이 깃들고 쉼을 얻고 혜택을 누리게 만드는 겨자나무와 같은 그런 축복된 존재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우리의 가족들과 친구들과 직장 동료들의 심령에 뿌림으로 그들의 심령에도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일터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안교회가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웃의 교회들에게, 그리고 한국의 교회들에게, 더 나아가 우리 민족 공동체를 위해서 이 땅에 세워진 커다란 겨자나무와 같은 축복의 통로 되기를 축원합니다.